돌쇠님이 도망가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데 잠시만, 도망가지 마세요. 어, 아니, 아니, 도망가지 마세요. 도망가지 마세요. 오늘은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우리 돌쇠님께서 지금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제가 오늘 저분 좀 목욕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돌쇠야, 일로 와봐. 일로 와보세요. 돌쇠님께서 냄새가 지금 너무 똥밭에서 굴러, 구르다 왔니? 자, 돌쇠님, 저는 씻깁니다. 당신을 오늘 여기서 돌쇠님께서 목욕을 하실 텐데요. 제가 순조롭게 끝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그럼 이렇게 카메라를 놓고 돌쇠, 돌쇠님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쇠야, 돌쇠야, 돌쇠야. 자, 돌쇠, 돌쇠님 일로 들어가 보실래요? 일로 들어가 보실래요? 제 발로 걸어왔습니다, 돌쇠님께서. 일단 화장실 문을 좀 닫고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지금 좋아하고 있습니다. 어, 차오르는 물을 보고 지금 당황하고 있습니다. 자, 돌쇠님이 도망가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데 잠시만, 도망가지 마세요. 어, 아니, 아니, 도망가지 마세요. 도망가지 마세요. 와, 문은 닫혀있지. 하지만 너는 갇혀있다. 아니, 냄새, 냄새가 너무 나서 좀 씻어야 돼. 너는 지금 몸을 항상 깨끗이, 깨끗이 하라 그랬어. 몸을 항상 깨끗이 하라 그랬단 말이야. 아니, 이거 다음에는 간식 줄게. 맛있는 거. 맛있는 간식. 와, 얌전하죠? 네, 한두 번 해본 목욕이 아닙니다. 돌쇠님. 야, 벌써, 야, 물 색깔이 이상해. 벌써 뭐야, 너? 오, 오줌 쌌냐? 야, 세차하는데도 돈을 받는데 목욕시켜주는데 너 나한테 돈 줘야 돼. 자, 일단 샴푸. 샴푸. 오케이. 발, 발, 발 줘, 발. 발, 너 맨날 똥 밟고 다니잖아. 발 닦아주고. 이쪽도, 이쪽도 줘. 어. 오케이. 예전에 얘를 씻기다가 완전 애기 때 씻겼는데 놀래가지고 욕조에다 똥을 막 한 바가지를 싸놨어요. 그래서 씻길 때마다 좀 겁이 나는데 오늘 되게 얌전하네. 야, 털 빠지는 거, 털, 털 빠지는 거 봐. 꽃이 다 된 거 같아. 자, 닦아야지. 자, 돌쇠님 끝났습니다. 나오셔도 돼요. 나오세요. 일단 물이 많이 꽉 찼으니까 나오세요. 손님 끝났어요. 나오세요. 손님. 아, 이 양반이. 자, 그럼 닦아볼까? 그 손님 영업시간 끝났는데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계시면 안 되죠. 이러고 나한테 복수, 복수하면 안 되는데. 침대에 똥 싸고 가끔 그러는데 화나면 복수하지 마세요, 돌쇠님. 돌쇠님 냄새 안 나게 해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손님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나가서 드라이 하세요. 이제. 예. 돌쇠님 나오세요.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고생하셨어요. 자, 돌쇠님 이렇게, 이렇게 이불 추우시니까, 자, 추울 수 있어요. 감기 걸릴 수 있어요. 자, 거기 그렇게 예, 예, 예. 탈피하셨습니다. 자, 목욕이 끝났는데 돌쇠님께서 몸을 말리러 제 위로 오셨습니다. 오, 이 아련한 눈빛 뭐야 이거. 원래 고양이는 목욕하면은 빡쳐가지고 막 반항하고 삐지고 그러는데 얘는 지금 그르렁거리면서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내 손은 왜, 왜, 왜? 나 닦아주는 거야? 너 목욕해, 목욕해줬다고 나도 닦아주는 거야? 음, 착하네. 아니, 진짜로 나 목욕을 해줘서 그런지 계속 나를 지금 핥아주고 있어. 지금 이게 나도 씻겨주는 건가? 음, 계속 저를 씻겨주고 있습니다. 이걸로 씨, 패딩이나 좀 만들어 볼까? 이걸로 패딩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한 육 개월 정도 모으면은 한 벌 나올 것 같아.